안녕하세요, 미니여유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바로 농심 너구리, 오늘은 요리방송인데요. 라면을 끓여볼 거예요. 제가 라면은 지금 처음 끓여본 게 아니에요. 지금 두세 번 끓여봤는데, 음, 어, 자, 그러면 해보죠. 일단은 물을 담아줍시다. 물 세 컵 정도 담아야 된다고 나와있네요. 저는 그리고 제가 두 개 끓일 거거든요. 그러면 여섯 컵을 넣어야 되는데, 그럼 좀 그러니까 네 컵만? 네 컵 정도만? 이게 뜨거운 물만 넣으면 안 되더라고요. 세 컵 정도? 네 컵. 두 컵. 이 정도면 됐다. 아니, 아니, 너무 졸으면 안 돼. 두 컵 반 정도? 저는 두 컵 반 정도 넣으면 돼요. 저번에 세 컵 넣었다가 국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망할 뻔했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라면을 뜯어보자. 자, 너구리는 역시 면이 두꺼워. 아, 또, 또. 제가 방금 전에 영상을 찍었거든요. 근데, 근데 갑자기 기름이 튀어가지고, 어머나, 따시마. 자, 개, 자, 자, 이제 언제까지 끓여지나 봅시다. 네, 지금 끓여지고 있는데요. 아뜨. 물을 좀만 더 넣어야 되겠어요. 이 정도만. 어서 끓여줘라. 이리, 이리. 자, 끓여줍시다. 얘를 좀만 더 높이고 싶은데 높일 게 있나? 없는데 높일 만한 게? 자, 일단은 올려봅시다. 이 정도가 딱 좋죠? 이 정도. 이 정도에 맞춰. <gasps> 얼마나 더 올려야 되는 거야? 뭐야 이거.
괜찮죠? 음, 자. 아, 오, 오, 나 왜 이러니? 왜 그래? 자, 일단은, 자, 이제 둥근 면과 분말 스프 면 두 개. 어머나, 물이 부족한 것 같네. 면 얘를 기다려봐. 후레이크. 어? 오, 망할 뻔. 후레이크. 제가 너구리는 처음 끓여보는 거예요. 너구리만. 다시마도 넣고, 다시마 두 개. 후레이크는 다 넣읍시다. 분말 스프는 하나 넣을까요? 아니면 다 넣을까요? 분말 스프만 남았는데 다 넣어야 되나? 나 하나 다 넣어야 돼. 밍밍하고 반만 넣읍시다. 반만. 어. 자, 그리고 오 분간 기다려줍니다. 자, 지금 삼 분 경과인데 한번 열어볼까요? 우! 바글바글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 이야, 맛있, 맛있을 듯?
내가 보고 있을게.
자, 이제 일 분만 더 기다려줍니다. 일 분 후 지금 김이 막 모락모락 나고 있는데요. 자, 이제 열어보죠. 오! 오! 완성이다.
어, 이거 놀아.
오! 지금 국물도 딱 괜찮고
카드요? 좋았어. 예뻐?
진짜 내복을 입고 있어가지고.
바닥에서? 나 이제 이거 대박이야.
아, 또또또.
이거 박스가 신기하게 돼 있어.
맛있겠죠?
나 거북이 뭐? 알아. 아, 이게
남은 스프 살살살
플레이스.
털어놓습니다.
플레이스. 네, 박스가 이렇게.
야, 이제 맛있겠는데요? 자, 이제, 이제 식탁으로 가서 먹어봅시다. 자, 또 어떻게 들어야 되지? 나는 받침대에 또 들고 식탁에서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식탁이 가까운데
커진 거.
오색비 잘라나.
작은
아, 뜨! 야, 이것도 뜨거워. 실용성을 가해서 크리스마스 왜 만들었어? 으차, 이동이 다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럼 저쪽으로 가볼까요? 어, 네, 지금 어디까지 하는지 모르겠지만 식탁을 옮겼고요. 어, 일단 라면을 떠볼게요. 오, 맛있겠는데요?
신아, 아이언맨 어디
자, 먹읍시다.
신아, 아이언맨 했네. 어? 아이언맨 했네. 알아서 해줘.
와, 대박! 대박! 너구리는 역시 통통한 면이야.
종합 팔
아, 뜨거워.
신아, 니 히어로 배터리도 내가
음.
지금 아, 부정록 부정록으로 제가 박스를
근데 지금 동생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만든 너구리. 맛있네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미니여유의 요리방송이었습니다. 안녕! 빠이빠이! 맛있어요.